안녕하세요.
이렇게 좀 두툼한 게 여기 더 맛있겠다, 은지야.
어, 어서 오세요.
요거 너무 얇다.
아니, 이 전집이 맛있다 그래가지고.
우리 집 유명하지. 우리 집 소문난 집이지.
그러니까.
줄 서세요. 웨이팅 두 시간이요.
다른 데보다. 아니, 크기가 되게 크네요. 저번에 줄 서서 그냥 갔잖아, 매진돼가지고.
그치? 우리 집. 앉아.
아, 오늘은 먹겠네. 그래서 아침 내가 여덟 시부터 줄 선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웨이팅 해야 돼, 우리 집은.
어. 야, 오늘은 먹겠다, 얘.
어, 그러니까. 아, 빨리 오지 않으면 못 먹어요. 우리 집은 우리 일찍 문 닫아요. 재료 떨어지면 소진되면은 바로.
안 한다며, <laughs> 상황극. 술술 나오는구만.
응? 아버님 많이 드시고 살 많이 찌셔.
음, 너무 맛있어.
응?
리필도 오셨습니다.
아버님
리필 손님.
이틀 손님? 그러니까 남한테 부탁하기 그러니까.
치즈 추가요.
치즈 추가하면은 일 불 더 내셔야 돼요. 추가 금액 있습니다.
네.
이거 셋이 먹다 죽어도 모른다.
다른 집보다.
치즈 올라간 거.
그러니까 한 명 갔어요. 한 명 이미 갔어요. 둘 남았어요. 안 그래도.
아그들이 엄청 좋아한다. 치즈 올라간 거.
<laughs> 피카츄 모양으로 해주세요.
아직 그 정도는 레벨은 안 되고.